어디 가는 거예요?
남산.
에?
남산.
잠성? 좀만 기다려. 배 끌어줄 사람 뭔데?
어?
배 끌어줄 사람 뭔데?
우리 끌어주면 못 가, 못 쫓아가.
뒤에 따라갔을 텐데요, 이거. 요새 내 마음이 갑자기 전화 왔더라고. 저녁에 천천히 오라고.
아니, 이 형도 마찬가지야. 그냥 버려, 아니, 버려, 버려. 가다가 버려.
일단 출발을 가세요. 잠선이라는데 일단은 가봐요. 따라가봐요.
아니야, 남산이지 무슨 잠선이야. 금요일 저녁에는 남산.
아니
못 돌아와, 못 돌아와.
아, 우리 천천히 갈까요?
저기 어디죠? 한남대교 건너가면 그렇게 거리도 안 늘어요.
아띠님 남산은 가보긴 하셨죠, 그때.
똑같아. 네.
아니, 뭐.
밤에 안 가봤지, 밤에.
아니, 밤에 안 가봤잖아.
밤에 안 가봤지 뭐.
그리고 저기 안 봤잖아.
집에 올 때 죽을 때 있어.
아, 잠수교 분수 안 봤잖아.
봤어, 봤어.
언제 봐? 밤에 안 봤지.
자전거 안 타고 가서 봤어. 또 차 타고 가서 봤어.
아이, 그 맛은 또 달라. 이게 천천히 하면서.
일단 가요. 일단 가봐요. 헐!
밤은 다시 길고 깊어졌네. 나는 점점 너로 잠 못 들게 돼. 글로 적어내긴 어려운 이 기분을 너도 느꼈으면 좋겠는데. 너는 아무 생각 없이 몇 번 나를 지나가며 웃은 거라지만 나의 하얀 옷에 너의 잉크가 묻어 닦아낼 수 없을 만큼 번졌네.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땐 알아볼 수도 없지. 가득 찬 마음이 여물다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요즘 노래 뭔가 맘에 안 들어. 내게 불러주기엔 좀 어려워서 나름 며칠 밤을 새워 연습했지만 내게 들려주기엔 무린 것 같아.
뭐가, 왜? 직진 안 할 거예요? 직진해야지 보광동으로 넘어가서 한강 나가는 길이에요.
공항 하여간 먹을 데가 어딘데 빨리.
먹을 때는 몰라, 나도. 그냥 아무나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너무 복잡.
네, 빨리 정해.
일단 가다 봐요.
저기 넘어가도 이태원 아니라도 그냥 식당들 있어요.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땐 알아볼 수도 없지. 가득 찬 마음이 여물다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바람을 맞고 빗물에 젖어 나의 색감도 흐려지겠지만 너는 항상 빛에 반짝일 테니까. 멋진 말들을 전하지 못하고 아무도 관심 없는 그림이 되겠지만 달콤한 색감은 감추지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그냥 이 노래가 어떨까 싶어.